오늘은 한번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그님입니다. 일단 제가 공격을 했는데 잠깐만요. 이거 봅시다. 자, 어그로를 끌어줬죠, 최대한. 욕 나올 걸 예상하고 왔죠, 50마리. 근데 이거 완파를 못한 이유가 이게 좀 그랬어요. 이거 지금 아처 때로 지금 바꿔 쓱싹쓱싹 해주고 아처를 살리겠다는 목적으로 그냥 여기 갔습니다. 가서 여기서 아쉽게도 별 못 부숴가지고, 근데 여기 법사를 넣는다는 게 드래곤으로 잘못 들어갔어요. 근데 게다가 오래 법사들도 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박격포 부서진 건 큰일 했죠. 여기서 다 죽어. 근데 어이없죠. 여기서 그냥 빨리빨리 힐을 넣어줘서 힐러는 넣어서 또 돌고 있어요. 쇼 뭐야 이거 이 상황 뭐지 이러면서 힐 한번 그냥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쪽으로 넣어줬는데 누구한테 붙을까? 쟤한테 붙어야지. 잠시만, 쟤한테 조금만 살아 이랬는데 죽었습니다. 이런 슬픈 사연. 이거 완전 커밍업이에요. 완전. 잠시만요. 이거 보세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없어요 저. 그래서 여기가 막 죽고 그래가지고 끝났고요. 다음에 한번 8번 지훈님이 한 건 안 보고 죄송합니다, 지훈님. 다음에 뭐 거인님이 45분 후에 1번을 공격한다네요. 잘 가볼까요? 설마 호그라이더 쓰겠죠?
조금은 살짝 좀 그런. 설마 오그 조합이세요? 에이, 설마. 실만 있는 거 보니까 좀 마녀 생기면. 잠시만요. 저희 아까 클랜원분들이 좀 많아졌습니다. 돌격대님. 돌격대가 아니라 돌격대. 10홀 초반? 중반? 중반대. 중반대인데, 보시면은, 이 말렙인 게, 근데, 베이비 드래곤이 없네요. 아쉽게. 볼러는 있는데, 베이비 드래곤은 없는 거. 단, 7777, 56, 64, 55, 마법, 아니, 그 다음에 이거, 5, 5, 6, 5, 4, 2, 3, 1. 마법 읽어드릴게요. 5, 6, 5, 2, 1, 1, 3, 3, 2, 2. 영웅 읽어드릴게요. 13, 13. 이거 그랜드워드는 11월 때부터 없죠. 지금 이걸 왜 안 올리는지 모르겠네요. 엘릭서도 될 텐데 안 되겠네. 네. 저 같으면 좀, 이것도 안 돼 있어. 약간, 네, 뭐라고 해야 되지? 꾀도님은 털리셨고요. 꾀도님은 벌미 조합 많이 쓰시고요. 그러면 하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는 게 아니죠. 내일까지 한번 보고 다른 분들 안 하시면은 그냥 제가 그냥 3번이나 5번 쳐들어가겠습니다. 5번은 살짝 힘들 듯, 아니 3번은 살짝 힘들 듯 한데요.
여기서 클랜성 빼고 3번 말고 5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럼 저 이거 파밍 갔다 와도 되나요? 3만원 이상 못 털면은 근데 그건데요. 안돼, 안돼요. 이건 뭐야? 홀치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무조건 3만원에 살짝 털어야 하는 쪽 아니야 이거. 8월 맞아 이거. 서칭을 해도 좋은 상대가 안 오면은 그냥 내 전투를 종료해도 켰나 이거? 어? 켰나지? 요거 그냥 전투 종료하고 참도록 하겠습니다. 오, 잭스쟁이님 공격하고 있습니다. 법사타워 먼저 공격을 하네요. 이건 뭐 저희 파밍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니마. 제 파밍하러 오신 게 아니라 클랜전이라는 걸 하러 오신 건데 왜 파밍하러 오셨어요? 그래도 만별은 하겠네요. 네, 만별하겠네요. 아니지? 박격포. 만별? 만별보단 1별? 좀 망한 듯한데요. 이거 클랜성에서 뭐 나왔지? 이거 박격포 하나가 있으면, 바바리안. 아니, 이걸 제대로 들고 오셔야지. 법사랑. 베이스 있을 때는, 제대로 들고 와가지고, 막 만별도 해주시고 가끔 그랬었는데. <laughs> 그러게요, 그러게요. 잠깐만요. 그러게요. 이것도, 그러게. 아니네.
<laughs> 아, 진짜 뭐야. 네, 지존 3컬님이고요. 그 다음에, 이걸, 적어도 이별은 해주셔야죠, 잭스쟁이님. 네, 잭스, 음? 실수로 파밍 때 응? 골호위고요. 네, 골페비 조합을 안 쓰시네요. 지금 많이 하려고 했는데 나중에는 골비비호 호그 무한사랑 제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호그 무한사랑. 자, 상태가 안 좋고요. 저희는 세 번 공격했을 때야 9면은 좋았을 텐데 9면은 올 만별이죠. 근데 지금은 올 만별이 아닙니다. 하지만 전이는 한 번도 공격을 안 받았는데 제가 좀 잘 막았으면 좋겠네요. 다 6장벽을 또 올렸어요. 장벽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라 6장벽을 빨리 올렸고요. 그 다음 방타를 천천히 올리고 있습니다. 빨리 올릴 거 있나요? 여기까지 올렸고요. 다음부터는 아니, 내일 재밌는 클랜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또 한번 공격할 거예요. 이거 드래곤 뽑아가지고 드래곤 좀 이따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야헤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10명이 제가 되었는데요. 네, 10명 이벤트로 잠시 동안 검은, 아니요. 10명 이벤트 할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 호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호호야 무한사랑. 안녕히 계세요.